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오늘은 애플 아이맥 M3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기회에 다양한 가격 혜택을 받고 미리 선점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맥 M3 스펙은 처음 아이맥 M1이 출시되었을 때 정말 멋졌죠. 재미있고 화려한 색상과 UH 21인치 모델은 이보다 조금 더 큰 24인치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어 베젤 두께가 엄청 얇았습니다. 거기에 UH에 잘 어울리는 키보드와 UH 마우스 및 트랙패드 액세서리까지 애플이 아이맥을 만들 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것은 솔직히 매우 놀라웠습니다. 거기에 라이트닝 케이블이 제품 색상과 일치했고 전원코드 색상까지 일치했습니다. 또한 뒷면은 자석 부착물이 있었죠. 거기다 애플은 파워브릭에 이더넷 포트를 넣은 파워브릭으로 멋스러움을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아이맥은 어찌 보면 재미있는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아이맥 G3는 정말 컬러풀한 디자인으로 애플 역사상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아이맥에 M1 칩셋을 탑재했을 때 좋은 성능을 발휘했으며 앞으로 아이맥의 미래가 밝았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애플 M3 칩을 아이맥에 탑재한 것이 바로 M3 아이맥입니다. 21인치 디스플레이에 24인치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한 것은 매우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레티나 디스플레이에 해상도가 45K로 텍스트 작업이나 영상 편집, 3D render는 매우 선명합니다. 그러나 모든 점이 마음에 들 수는 없지요. 여전히 거꾸로 충전되는 매직 마우스는 옥의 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직 키보드, 마우스, 트랙패드처럼 이런 액세서리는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으며 배터리가 오래 지속되고 라이트닝 포트를 연결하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니지만 제 생각은 액세서리에 USB-C 포트를 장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8GB 메모리로 시작하는 구성은 약간 제한적이지만 이젠 최대 24GB의 메모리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워크스테이션 컴퓨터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M1 버전에서는 칩 하나만 사용했기 때문에 SSD 속도를 낮췄지만 이제 두 개의 128GB 칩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맥 M1에 비교하면 엄청 빠른 반응 속도입니다. 이제 아이맥도 일반 데스크탑 컴퓨터처럼 사용하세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위 제품 꼭 한번 고려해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